공장 안은 전과 달리 침묵이 감돌았다. 환율 상승으로 수입 원자재 가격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생산 라인은 절반만 돌아갔다. 기계 소음마저 간간이 끊기며 노동자들의 발걸음은 한결 느려지고 무겁게 느껴졌다. 공장장과 관리자들은 달력과 컴퓨터 화면을 번갈아 보며 계산기를 두드렸다. 손실액이 눈앞에서 불어나고 있었지만 해결책은 요원했다. 작업복을 입은 노동자 중 한 명, 이름은 민수였다. 그는 결혼해 아이 둘을 둔 가장이었다. 환율 상승과 원자재 가격 폭등으로 회사의 경영 상황이 악화되자 민수는 하루하루 불안감에 시달렸다. 회사에서 들려오는 이야기들은 하나같이 무거웠다. 일부 라인이 멈출 수도 있고 급여가 늦어질 수도 있다는 소식이었다. 점심시간 민수는 구내식당에서 밥을 먹으면서 머리를 싸매고 있었다. 옆자리 동료가 조용히 물었다. 민수 씨, 어떻게 할 거야? 민수는 잠시 말없이 밥을 내려다보더니 천천히 말했다. 나 가족이 먼저야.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 집도 위태롭겠어. 그의 목소리에는 단호함과 불안이 섞여 있었다. 그날 오후 민수는 사무실로 불려가 인사팀과 면담을 했다. 회사는 일부 인력을 줄여야 하는 상황이었다. 민수는 면담을 받으면서도 마음속으로 결정을 이미 내린 상태였다. 회사에서의 미래는 불확실하지만 집안은 지켜야 한다. 그는 눈물을 참으며 계약서에 사인을 했다. 그가 회사를 떠나기로 결정하자 주변 동료들은 안타까움과 위기감을 동시에 느꼈다. 한 동료가 말을 건넸다. 민수 씨가 떠나면 우리도 남는 게 없겠네. 다른 직원들은 서로 눈빛만 교환했다. 말로는 위로할 수 없지만 모두가 같은 불안 속에 있었다. 민수가 마지막으로 공장 라인을 돌아보았다. 절반만 돌아가는 기계, 조용히 자리를 지키는 동료들, 그리고 머리카락 사이로 스며드는 가을 햇살까지 모든 것이 예전과 달라져 있었다. 그는 마음속으로 작별 인사를 했다. 다들 잘 버텨. 난 집으로 돌아간다. 저녁이 되자 민수는 공장을 나섰다. 밖은 이미 어두워졌지만 그의 마음은 밝은 길을 찾기 위해 걸음을 옮겨야 했다. 집에 돌아가 가족들을 안심시키고 생활을 지켜야 한다는 책임감이 그의 발걸음을 재촉했다. 공장 내부에 남은 사람들은 민수의 뒤를 바라보며 긴 한숨을 내쉬었다.
회사는 여전히 환율과 원자재 가격, 경영 악화라는 현실 앞에 흔들리고 있었다. 민수의 결정은 단순한 퇴사가 아니었다. 환율 상승이 만들어낸 현실적 선택이었고 한국 내 생산 환경의 불안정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사례였다. 그는 떠났지만 공장 안에는 여전히 불안과 걱정이 남아 있었다. 내일도 모레도 회사는 버텨야 하고 직원들은 살아남기 위해 서로를 의지하며 하루를 보내야 했다.